관세 관련해서 타코 트레이드라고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laughs> 해가지고 <laughs> 언제나 이제 끝에는 뒤에서 내뺀다.
음.
맞아,
어, 맞아.
약간 트럼프가 기자의 그 질문에 자존심이 확 이렇게 상해가지고 막 엄청 뭐라 했던 뉴스를
맞아. 어, 어.
그 기자 나가라 쫓겨나라고
봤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래요?
어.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그리고 요즘은 또 시장의 변동성이 좀 심하잖아.
예.
최근에.
아, 원유가 또
어, 그럼 그 얘기 해볼까?
어.
이번에 그 이란이랑 이스라엘
그래.
예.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어.
그쵸.
그 지난주 십삼 일? 십삼 일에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 무기 시설을 공격을 했어.
예. 예.
그러니까 아침에 보고 있는데,
어!
본토를 그냥 타격을 했죠.
아니, 되게 조용, 아니, 조용했거든?
나는 믿기지가 않은 거야. 어!
조용하니 그냥 평상시 아침에 그냥 아홉 시, 열 시 그냥 조용한 시장이었는데, 갑자기 원유가 빠바밤 울-, 울리면서 우리 알람도 계속, 어,
그쵸.
점심시간이잖아.
저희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니까요.
알람도 계속 울리기 시작했잖아. 어.
맞아.
이 알람 봤지, 그때?
저 그때 야간 근무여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저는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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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출근길에 뭐야 이거 이러면서 왔거든요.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원유가 엄청 급등을 했잖아요.
어.
그럼 사실 우리가 막 그런 시스템으로 모니터링도 하고 어느 정도 시장에 이제 고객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가 캐시콜이라는 그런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고객이 그냥 캐시콜이라고 얘기를 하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음. 그쵸. 음, 맞아.
그래서 캐시콜이 뭔지, 왜 이게 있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알림을 받고 어떤 식으로 계산이 돼서 이게 포지션 정리가 되는 건지 우리 재명이가 한번 <laughs> 고객 눈높이에 맞춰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어.
예, 캐시콜이라는 게
어. 아, 이거 지금 이거를 얘기를 잘 못하면은 여기서 한 대 맞는 거야.
예. <laughs> 어, 뒤통수에 벌써부터 알알한데요.
<laughs> 이거는, 아, 그, 그저, 그전에는 지금 전화 상담으로만 얘기했던 건데, 실제로 시청자들을 보니까 이거는 얼머 부린다거나 잘못된 정보가 나가면은 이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나가지고 <laughs>
<laughs> 그쵸. 아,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어, 아, 이 캐시콜이라는 게 사실 이제 저희가 만든 그 목적은, 취직은 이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원본, 원금 초과 손실이 가능하잖아요.
그치.
최대한 고객의 원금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제 캐시콜이라는
음.
응.
제도를 운영을 하고, 실질적으로 캐시콜이 이제 자산가치율이라는 게 있는데 자산가치율은 분모랑 분자가 있어요.
음. 음.
거기서 분자가 되는 게, 그러면은 그 고객님이 갖고 계신 그 익일 예탁금에서 평가 예탁 총액을 같이 비교를 하는 거예요.
야, 쉽게 얘기하라고 분모랑 분자하지 말고. 어.
음.
응?
그래서 평가 예탁 총액이 이제 분모에 들어가고 익일 예탁금이 분자에 들어가는데, 평가 예탁 총액에는 평가 손익이 들어가요.
응? 응.
그러니까 고객님의 평가 손익이 많이 내려가면은, 그쵸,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이제 자산 가치율이 떨어지겠죠.
떨어지면. 응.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 이하에 갔을 때 저희가 먼저 일 차로 알람을 드리고, 또 삼십 퍼센트 이하로 갔을 때도 저희가
응. 응.
음.
알람을 드려요.
응.
근데 이게 또 급등이나 급, 이럴 경우에는 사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같이 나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발생하죠.
왜냐면 시장이 후루룩 내려가는데 사실 그 사십 퍼센트, 삼, 이십 퍼센트에 딱 맞춰서 이렇게 알람을 나갈 수가 없잖아,
맞아요.
음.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뭐 같이 나갈 수도 있고, 이거는 사실 저희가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알람이나 푸시를 드리는 거지, 나는 기본적으로 그 자기 포지션은 자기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니까
꼭 그쵸. 모니터링을 해야죠.
음.
알람이 만약에 안 갔다고 해서 우리가 캐시콜을 안, 안 하진 않거든. 그러니까 항상 이런 시장이 급변할 때는 모니터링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알람만 믿다가 이게 포지션이 언제 이제 캐시콜을 당할지 모르거든.
날아갈 수 있죠. 그쵸.
응.
이게 개인 고객분들은 이거를 오해를 하는 게, 어, 퍼센트가 떨어질수록 바로바로 즉시적으로 이제 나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시스템상으로는 전체 우리 고객의 자산을 다 확인을 하고 그게 이제 조회되는 시간이 실제로 물리적으로는 한 일 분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쵸.
일 분 이상. 그걸 조회한 다음에 아, 이 고객들은 알람을 계속 줘야 돼. 물론 이제 바로바로 주면서 그게 최고 좋지만은 그게 실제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떨어지고 나서 일 분 후에 알람이 간다. 그렇게 이제 너 이제 생각을 하고 고객들한테 안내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이게 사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십 퍼센트에 우리가 맞춰서 이제 그 캐시콜로 그 포지션 전체를 청산하고는 있지만 사실 급등하거나 급락할 때는 딱 이십 퍼센트에 어, 계산이 돼서 나가진 않잖아.
그쵸. 나가는 게 아니니까요.
그럴 경우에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넣고 투자를 했어. 근데 시장이 급변을 하면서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오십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만약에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나는 내가 고객이라고 했을 때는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사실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응.
이게 캐시콜이 이십 퍼센트의 자산 가치를 보장을 해주는 제도는 아닙니다.
그치.
이게 사실 백만 원 갖고 있다고 해서 어, 그러면은 캐시콜 있으면은 나는 무조건 이십만 원 남겠네.
응.
이거는 아닌 게 실질적으로 거래소가 그 당시에 시장가를 거부를 할 수도 있고 호가에 공백이 생길 수도 있고
맞아.
음.
그렇기 때문에 캐시콜이 꼭 이십 퍼센트의 가격대에 이제 딱 보장을 해주고 고객은 이제 원금 손실이 제한이 되고 이십 퍼센트에 나는 원, 그 이, 원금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겠다.
딱 맞춰서. 어.
그런 제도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원금 초과 손실의 가능성도 존재를 하기
음.
음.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요거를 꼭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십 년도에 기억하시죠? 저희 원유 마이너스 갔을
음.
아, 원유 마이너스.
때 그때 사실 그 저희가 캐시콜로 시스템이 나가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갭등이나 갭락하면서 마이너스가 된 상태로 시장이 열리면 이미 그거는 지금 가-, 갖고 있는 자산보다도 아래로 이제 미수금이 발생을 할 수밖에
그렇죠.
음.
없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거는 거래소에다 그 대금을 무조건 납입을 해야 되는 거라서 뭐 그거 미수금이 발생하면 당일날 이제 변제를 해주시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음.
예, 원칙이고 규정이다 보니까.
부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그 고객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는 게 추가 증거금이랑 캐시콜이야.
예. 예. 아, 그쵸.
왜냐면 추가 증거금은 알아. 왜냐면 맨날 맨날 이제 문자를 받을 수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되게 추가 증거금이 발생할 확률이 훨씬 크잖아요.
음.
정상가 대비해서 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재명이가 추가 증거금은 또 뭔지, 그 캐시콜이랑 뭐가 다른 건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
이제 캐시콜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자산 가치율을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음.
음,
그때 모든 포지션에 대해서 고객님의 모든 포트폴리오 포지션에 대해서 자산 가치율을 산정을 하고
음,
음.
음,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십 퍼센트 미만이 됐을 때 트리거가 돼서
음.
음.
반대 매매가 나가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음.
아, 이거는 실시간이구나.
예, 추가 증거 같은 경우에는 전일에 이제 전 보다 정확하게는 전 영업일의 정상가를 기준으로 고객님의 포지션의 그 평가 예탁 총액을 보고 이게 위탁 증거금보다 아래로 내려갔다 그러면은 통화별로 이제 추가 증거금이 발생을 합니다.
어. 음, 음, 음.
그래서
종목별인 거지? 상품별인 거지?
그쵸.
상품별에 대한 그 해당 거래되는 통화로 발생이 되는 거잖아.
맞아요.
캐시콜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상품에 대해서, 어, 전체 상품에 대한 거고, 이 추가 증거금은 내가 뭐 에스앤피든 뭐 마이크로 나스닥이든 갖고 있는 그 각각에 대해서 추가 증거를 발생할 수 있다는 거네.
전체 포트폴리오. 예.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질문. 추가 증거금이 궁극적으로 생기는 이유가 뭐야?
고객의 평가손이 내려가기 때문에 생기는 거죠.
음, 근데 왜 매일매일 발생해?
일일 정산 제도라는 게 있어요.
아, 요거 얘기 안 했으면은, 어, 선물 옵션은 그러니까 매일매일 통장 정리를 하고 그 통장에 문제가 발생되는 게 추가 증거금인 거야, 결국은.
예. 아, 그쵸. 그, 그쵸.
돈이 부족한 현상이 발생되는 거. 그러니까 그 부족분만큼은 채워 넣으셔야 된다. 선물이라는 게 증거금이 이제 유지증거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유지증거금 밑으로 내 자산이 떨어지게 되면은 무조건 돈을 납입해야 된다. 계좌에 캐시콜처럼 빵꾸가 아예 나가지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고 들어가도 돈을 납입해야 되고, 그거는 영만 맞춰주면 되는 건데, 추가 증거금은 필요한 유지 증거금만큼 돈을 넣어야지만 유지가 가능하다.
예. 예.
추가 증거금이 해소가 된다.
음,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약간 헷갈려 하시는 게 또 추가증거금 이제 저희가 전화로 안내도 드리고
음.
음,
하잖아요. 그러면 아, 지금은 평가손 다시 올라갔는데 변제 안 해도 되냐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추가증거금의 기준이 되는 거는 그 전일의 정상가이기 때문에
음,
어, 이것도 많이 물어요. 그 정상가는 어디서 줘요? 증권사가 뭐 확정하는 거예요? 그 정상가의 기준은 누가 주는 거예요? 값을?
정상가는 이제 거래소에 공시가 됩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저희 쪽에서 임의로 정상가를 산출을 해가지고 이제 고객한테 그 기준으로 추가 증거금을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서 나오는 정상가 기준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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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추가 증거금을 산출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그 이제 실시간 평가손이 추가 증거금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지는 않기 때문에 전일의 정상가 기준으로 해서 그 추가 증거금이 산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만약에 내가 만약에 포지션을 뭐 유지하고 싶지 않다. 그럼 포지션을 청산을 해서 그 추가 증거를 변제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제 증거금 자체가 해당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한 증거금이기
음.
그쵸.
때문에 포지션을 청산을 하면은 실질적으로 유지 증거금이 필요가 없게 되는 음. 거죠. 그렇게 해서 변제를 하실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고객님께서 돈을 더 넣어서 이제 추가 증거금을 납입을 해가지고 유지 증거금 이상으로 올려가지고 이제 변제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확실하게 하셔야 될 건 원화만 입금한다고 추가 증거금 변제가 되는 게 아니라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상품에 거래되는 그 통화, 만약에 내가 나스닥을 하고 있다. 그런데 추가 증거 발생했다. 그럼 꼭 유에스디 달러로 환, 그 원화로 입금을 하셔도 꼭 환전을 하셔야지, 그래야지 이제 변제가 처리가 완료가 됩니다.
되게 잘한다.
<laughs>
<laughs> 어? 되게, 되게 잘하는데, 피디님? 어, 어, 되게 교, 교육이 잘 됐네.
옆에서 부장님이 이제 그쵸.
말을 잘하네. 어.
<laughs>
어.
저희가 이제 금리가 얼마 전에 동결 발표가 났잖아요. 사실 표면적으로 금리가 뭐 동결되는 거에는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뭐 물가가 좀
음.
더 높잖아요.
올랐고, 물가가 지금 근원 물가지수가 기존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일로
예.
맞아요.
올랐고요. 실업률도 좀 올랐잖아요.
음. 주는 조금, 음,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상향을 했고, 근데 반대로 또 경제 그 성장률 전망치는 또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갔고.
예.
이렇게 복합적으로 안 좋은 거는 올라가고 좋아야 될 건 이제 내려가니까 금리가 동결한 건데, 시장에서는 이번 거는 좀 매파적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또 크게 동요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음. 음. 어.
그 전쟁이 좀 워낙 이제 영향이 지금 이슈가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어.
되니까 사실 에프오엠씨는 동, 금리를 동결했어도 좀 조용하게 지나간 편인 것 같기는 해요.
예, 불확실성이 뭐 워낙에 높다 보니까
음.
네.
이미 시장에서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할
네.
근데 그날 그 파월 의장이 발표하자마자 트럼프가 바로 인터뷰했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점 오 퍼센트
<laughs> 그거 봤어?
맞아.
포인트 내려야 된다고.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트럼프는 옛날부터 항상 뭐 진짜 파월 잘라야 되네, 뭐 더 내려야 되네, 뭐 진짜 가만두지 않겠네
아,
어.
하면서 엄청 이제 계속 압박은 하긴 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동결이 됐고, 파월 의견으로는 이제 너무 불확실성이 강하니 금리 내리는 건 좀 이제 봐야
예. 그쵸.
음.
된다라고 이제 비 좀.
어찌됐든 이스라엘 이란 전쟁으로 유가가 급등을 했거든.
아, 그쵸.
그쵸.
급등을 한 상태인데 그날도 트럼프 <laughs> 마가 모자 쓰고.
<laughs> 근데 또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가 파월을 임명을 했잖아요.
어. 음.
그쵸.
그래서 약간 배신감을 느끼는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금리 오를 게 아, 아니잖아요, 지금
음.
그쵸.
분위기가. 근데 자기가 뭐 내리라고 해서 내릴 것도 아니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독립된 기구라고 완전히 여기도 독립성 그 보장이 되는 건데,
맞아요. 독립성이 보장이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자기가 연준 의장을 하면은 어, 국가 이 경제를 굉장히 잘 어, 이끌어갈
<laughs>
지금도 충분히 망치고 있는데?
수 있다고 어, 그럴 거라고 막 이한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진짜.
네. 네. 아직도 시장에서는 이번 올해 금리를 이 차례 정도는 내릴 수 있지 않나 또
음.
예,
이렇게 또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최대 뭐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네.
예.
하고 있는데 이게 더 확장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확실히 유가 자체는 더 뜰 수 있다.
그쵸.
근데 이제 이란이 지금 뭐 세계 삼 대 이제 그 석유 이제 보유국이기도 하지만은 대신 수출길이 이미 다 막혀 있어서 시장에 일단 다 바,
음,
아, 파급 효과가 별로 크지 않다라는 거군요.
반영은 돼 있거든. 어, 어. 기름을 수출을 안 한다 그래도 현 상황만 유지만 된다 그래도 크게 뭐, 어. 이란은 지금 오히려 얼마 전에도 뉴스에서 나왔지만 북한에서 몰래 이제 이란이랑 이제 해가지고 이제 그 북한으로 가져간 수준 빼고는 아니면 이제 그 정도밖에 없지, 이란에서 수출할 수 있는 길은 아예 막혀 있기 때문에 재고나 이런 것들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왜냐면은 미국이 지금 오바마 때 많이 줄어들었던 탄소 배출권 때문에 셰일 오일을 많이 죽였었는데
예.
음,
트럼프가 또 셰일 오일 크게 늘리면은 아까 감사에도 또 나 셰일 오일 업체들한테 이거 계속 개발하면은 음. 걔네들한테 세금 다 안 물어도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역시.
그것도 있었어. 그래서 미국에서도 셰일 오일이 업체들이 엄청 또, 또 엄청나게 뛰어들고 있거든.
음,
세금 안 내도 되는데 뽑아내는 즉시 쪽쪽 그건 돈으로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미국 자체에서도 지금 미국 트럼프가 지금 밀고 있는 게 탄소 배출권 제재가 아니라 화력 발전 뭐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확대시키고 있는
그치.
그쵸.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맞아.
막 drill baby drill 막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얘기까지 있으니까 트럼프가 이제 그 원유를 자기네 원유도 많이 수입하고 그리고 천연가스도 수입하라고. 천연가스는 유럽 쪽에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지 이제. 왜냐면 러시아 때문에 러시아로 공급받는 유럽의 이제 천연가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미 미국의 천연가스를 많이 유럽 쪽에서 대체를 하면서 이제 안정화가 됐는데 더 많이 수입을 하라고 하면서 이제 압박을 했단 말이지.
음,
그걸 이제 천연가스를 유럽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한테도 우리 거 많이 사가면은 니네들 나라한테 많이 뭐 서비스 해줄게 이런 뉘앙스까지 풍기니까.
음.
그래서 미국이 원유, 그러니까 원유도 뽑아내고 천연가스 더 뽑아내고 그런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탄소를 더 유발시키는 그런 업체, 그런 회사, 그런 산업 자체를 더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란이 그렇게 이제 뭐 원유 갖고 힘을 쓴다, 뭔가 해볼라 한들을 크게 시장 자체는 결국은 안정화가 될 거다.
실어주고 있고요.
지금 칠십 불 중반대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조만간 안정화가 되고 좀 내려갈 거다.
간다 그래도 팔십 불 초반까지 정도만 생각하고 있지
음,
음.
그 이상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음.
그게 시장이 단순히 이제 전쟁에 대한 지역 리스크가 이제 어, 발생되는 뿐이지, 그렇게 되면 일단은 뭐 지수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영향을 받을 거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또 가지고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이꼴 또 미국으로 연결되니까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 지금 또 트럼프가 이 주 내에 그 이란 직접 타격 요런 거를 막 테이블에 올려놓고
음,
근데 또 말이 바뀌었어.
고민하고 있다. 예.
원래 맨 처음에 그 정말 살해, 살해 협박했잖아.
음,
아, 맞아요.
너 어디 있는지 안다.
음,
이 주 안에 이거 종결하, 뭐 하지 않으면 뭐 너네 공격할 거다. 막 참전 의사 벌이다가 다시 지금은 완전 꼬리 말고 그 이란에 정말 쳐들어갈 것처럼 하다가 다시 지금 좀 주춤해서 이제 평화를 원한다고 이렇게
음, 음. 맞아. 그거는 또 이제 뒤로 뺐어.
음,
하더라고요.
벙커버스터까지.
아, 얘기를 했었죠.
어, 벙커버스터가 뭔지 알아?
응,
그 아예 그냥 밑으로 땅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터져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그게 벙커버스터라는 게 그 뭐 이란이든 아니면 북한이든 그쪽 이제 수장들을 지하에 숨기 때문에 핵
그치.
그쵸.
어.
근데 그게 지하 백 미터까지 뚫고 내려간, 우리나라 그, 그 무기도 지하 삼십 미터까지 삼, 사십 미터
어,
삼십 미터.
어, 내려가는데 벙커버스터는 지하 백
음,
백 미터까지?
미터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웬만한 건 다 벙커 쪽은 다
그쵸.
음.
폭파시킬 수 있는 거라서 위치만 파악이 된다 하면은 물론 이제 그 위치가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는 각 나라의 이제 국가 이제 공작원 쪽에서 이제 하는 <laughs> 일인 거겠지만은 지금은 또 그 이야기가 또 쏙 들어갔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진짜 보면 진, 진짜 이상한 사람 같아, 트럼프는.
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정말 다른 타국의 수장은 어디
변덕이 너무 심합니다. 예.
음.
있는지 아니까 죽기 싫으면 <laughs> 빨리 지금 이 주 내에 종결하라고 한다는 게.
일일일부의 극단적인 일일일부에 완전히 음, 그러니까 뭐 일단은 연세도
어.
그쵸.
많으시고 어, 변덕이 죽을 듯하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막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그 관세 관련해서 타코 트레이드라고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laughs> 해가지고 <laughs> 언제나 이제 끝에는 뒤에서 내뺀다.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약간 그래서 트럼프가 기자의 그 질문에 자존심이 확 이렇게
어, 어.
응, 응.
상해가지고 막 엄청 뭐라 했던 뉴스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 기자 나가라 쫓겨나라고 이제 어, 쫓겨나라.
아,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트럼프는 자기네 나라 이제 기자들이잖아.
어,
예,
근데 저 기자들 말하면 쟤는 나가. 그, 그 직접적으로 얘기하잖아.
예.
아예 그 발표하는 자리에서 뭐 예전에 뭐 엠비씨 말고 쫓겨나고 막 그랬잖아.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그 민주당 쪽의 기자들이 이제 질문하면은 막 되게 뭐라고 하면서 나가라고 그렇게 하잖아요.
맞아. 어, 나가라고 쫓아내라고. 그러니까 대단한 대통령이지 아주 그냥.
그러게요.
음. 오늘 우리가 지금 이야기한 것들이 지금 어쨌든 미국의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다뤘고, 어,
음. 저희 팀에서 뭐를 하는지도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음,
뭐 저희가 캐시콜이라든가 아니면은 추가 증거금도 있고 아니면 저희가 이벤트 같은 경우도 기획을 하잖아요.
추가 증거금 관리라던가. 또 그 말고 뭐 해요?
맞아, 그렇지.
아, 그래요?
또 저희 부서는 뭐 어떤 일을 다, 다 하죠, 그냥.
그렇죠.
주문도 받고, 주문도 내고, 전화
음,
도 하고
상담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영업도 나가고.
어, 어.
대외적으로 이제 뭐 일반 리테일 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많이 한단 말이죠.
음,
우리 이벤트 같은 거는 그러면은
어디서 봐요?
그 보통 홈페이지에 이제 들어가서 이벤트 저희가 예, 맞아요.
LS 홈페이지.
이벤트는 상시되어 있어요.
저희는 끊이지를 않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은 이벤트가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증권사 뭐 다 똑같이 그거는 진행을 하니까.
그치만 저희 LS증권이 이벤트를 훨씬 다양하게 많이 하니까요.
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피씨나 아니면 모바일 저희 LS증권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있거든요.
음.
그 고객센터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밑에 이벤트라고 그 카테고리가 보입니다. 거기 접속하셔서 보이면 저희 이벤트 지금 하고 있는 거 다 나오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참여까지 꼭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가 이벤트 파트장이라고, 이벤트 담당하는 파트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이거를.
<laughs> 아니야! 아닙니다.
앞으로 향후 소재는 많을 거니까 이야기를 잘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걸로. 자, 유월 이십일 저희 재잘재잘 코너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